국내 최초의 계획도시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서울로 집중됐던 인구를 분산 조치하기 위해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반월 신공업도시 건설계획에 의거 조성되었다. 천구백칠십육 년 당시의 안산은 농토와 염전, 야산으로 이루어져 있었다. 이곳에 이만여 명의 주민들이 터를 잡고 농업과 어업에 종사하며 소박하게 살아가는 곳이었다. 그런데 반월공단의 조성은 안산과 안산 사람에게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변화를 선사한다. 반월 시화공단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지난 삼십여 년간 지역 산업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해왔으며 안산 또한 공단의 발전과 함께 인구 칠십만이 넘는 수도권의 대표적 산업도시로 성장하였다. 이처럼 대한민국의 근대화와 함께 성장해온 최초의 계획도시 안산을 만나보자. 안산시는 지리적으로 시흥시, 군포시, 수원시, 화성시와 연접해 있으며 서울에서 남서방향 삼십이 킬로미터 지점으로 수도권 중서부에 위치한 도시로 경부 고속철도와 수도권 전철 사 호선을 비롯해 서해안 고속도로, 서울 외곽순환도로, 영동고속도로 등 수도권 최고의 광역교통망을 구비하였다. 이처럼 안산시는 서해안 시대 세계를 잇는 사통팔달의 교통망과 최고의 물류 여건을 갖춘 서해안의 중심도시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산업발전에 힘입어 전국 곳곳에서 안산으로 인구가 유입된다. 그렇게 안산시의 인구는 매년 두 자리 수치의 인구 증가율을 보였고 안산시로 편입되는 면적도 늘어났다. 중소기업의 집적단지로 조성된 반월, 시화공단은 안산시와 시흥시에 걸쳐 총 삼천백팔십 제곱미터의 규모로 이루어져 있다. 주요 업종을 살펴보면 기계, 전기, 전자 등 자동차 부품 관련 기업이 다수 분포하고 있으며 도금이나 염색, 정밀화학 관련 기업들도 다수 입주해 있다. 현재 총 사천육백여 개 업체에 십일만여 명의 근로자가 근무하며 생산 규모는 총 사십육조 칠천억 원으로 전국 산업단지의 십사 점 오 퍼센트이고 경기도 산업단지의 구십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등 우리나라 경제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다.
안산시는 국내 최초의 계획도시로서 기존의 국가공단과 첨단 기술 집약 클러스터인 테크노파크를 기반으로 산업 경쟁력을 고루 갖추는 것은 물론 대부도, 선감도를 비롯한 바다와 접한 해안선이 경기도 내에서 가장 긴 해양도시로 각종 수산물과 갯벌 등 천혜의 자연조건을 가진 연안 도시다. 이러한 배경 여건을 바탕으로 안산시는 이십일 세기 안산의 밑그림으로 첨단 산업과 해양 레저 관광도시로서의 원대한 새 지평을 열고 있다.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위치한 경기 테크노파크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안산 테크노파크 개원 이래 총 사업비 구백구십오억 원을 투입해 지하 일 층, 지상 십 층, 건축 연면적 삼만 구천 평방제곱미터로 기술 고도화 센터, 바이오 벤처 센터, 시험 생산공장, 신기술 창업센터 등 지원 편의시설들을 고루 갖춰 개관했다. 또한 안산 신도시 광덕로 중심부에 들어설 테마광장은 친수, 친환경 공간으로 조성된다. 서해안 갯벌의 조수간만 차이를 연상시키는 친수 공간인 물의 광장, 호수공원과 안산시 녹지축을 연결하는 숲의 광장, 세계로 도약하는 안산의 상징성을 구현하는 글로벌 광장이 이어지게 된다. 안산시가 중장기적으로 발전 계획을 수립한 이공일공 비전 안산 발전 계획과 시민단체의 시화호 구상안에서도 안산시의 미래를 관광사업의 극대화에 두고 있다. 안산시가 중장기적으로 발전 계획을 수립한 이천십 비전 안산 발전 계획과 시민단체의 시화호 구상안에서도 안산시의 미래를 관광사업의 극대화에 두고 있다. 이제 환경 여건과 자연이 어우러진 국제적 해양도시로서의 이미지 구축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시화호와 대부도를 해양 관광과 연계해 친환경적으로 개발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다.